임영웅 콘서트 뒷이야기, 팬들을 안타깝게 만든 감동적인 순간들. 이천이십오년 일월 사일 서울 고척돔에서 열린 임영웅의 콘서트는 단순히 그의 팬들만을 위한 공연이 아니었다. 그날의 공연은 전례 없는 비극적인 사고로 애도의 분위기 속에서 치러졌고, 그로 인해 공연의 분위기와 내용까지 크게 달라졌다. 그러나 임영웅은 그 고요하고 조용한 분위기 속에서 팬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선사하며 그만의 특별한 공연을 만들어냈다. 이 콘서트는 감동의 순간뿐만 아니라 팬들과 임영웅 사이의 깊은 유대감을 더욱 공고히 해주는 시간이었으며, 그의 음악과 메시지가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닿았던 중요한 순간이었다. 애도 분위기 속에서도 진행된 감동적인 공연. 임영웅의 고척돔 공연은 그 어떤 때보다 특별하고 의미 깊은 시간이었지만 동시에 많은 팬들에게 마음 아픈 순간들이었다. 공연이 시작되기 전 고척돔 곳곳에서는 평소와는 다른 분위기가 감돌았다. 화려한 무대 장식 대신 검은색 의상을 입은 임영웅의 모습과 무대의 모든 요소가 최소화된 채 준비되었다. 이는 팬들로 하여금 공연이 단순한 기쁨을 나누는 자리가 아님을 깨닫게 했다. 공연 시작 전 임영웅은 팬들에게 애도의 마음을 전하며 세상을 떠난 희생자들을 추모하는 시간을 가졌다. 무대 위에서 묵념을 하며 팬들과 함께 고요한 순간을 보내는 모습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임영웅은 공연에서 직접 말문을 열며 최근 일어난 사고로 많은 분들이 고통받고 계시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분들께 깊은 애도의 마음을 전하고 유가족분들께는 진심 어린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라고 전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진심 어린 애도와 위로가 담겨 있었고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팬들의 마음을 울렸다. 많은 팬들이 눈시울을 붉히며 그의 말을 듣고 있었고 그 순간 고척돔안은 전 세계의 슬픔을 함께 나누는 공간이 되었다. 임영웅의 변화를 담은 무대와 음악. 이번 공연에서 임영웅의 무대는 기존의 화려한 퍼포먼스와는 거리가 멀었다. 팬들이 기대했던 대로의 댄스나 화려한 의상, 축제 같은 분위기는 없었다. 대신 그는 최대한 절제된 모습을 보였다. 공연 전반에 걸쳐 무대의 조명이 부드럽고 차분한 톤으로 맞춰졌으며 기존에 준비했던 다채로운 무대 구성도 일부 변경되었다. 임영웅은 원래 준비했던 대로 팬들에게 선보일 예정이었던 댄스 퍼포먼스를 모두 취소했다. 대신 그의 음악적 깊이가 돋보일 수 있도록 감성적인 곡들로 채운 무대가 이어졌다. 영실의 이별, 가슴 아프게, 한 사람 등 감동적인 트로트와 발라드 곡들이 이어졌고 팬들은 그가 부르는 노래에 몸을 맡기며 울컥한 마음을 감추지 못했다.
그가 불렀던 곡들 중 일부는 과거와 얽힌 사연이 있는 곡들로 팬들 사이에서는 해당 곡이 주는 의미에 대해 여러 가지 추측이 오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영웅은 모든 곡을 자신의 스타일로 소화하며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전했다. 이별의 노래라는 곡을 부를 때는 그가 노래를 부를 때마다 눈물을 삼키는 팬들이 보였으며 그 감동적인 순간은 고척돔에서 있었던 모든 이들의 마음에 오래도록 남게 되었다. 팬들의 배려와 애정 어린 반응. 팬들의 반응도 특별했다. 그날 공연을 찾은 팬들 대부분은 공연장 내에서 적극적인 응원을 자제하고 조용히 그 순간을 함께 나누려고 했다. 플래시몹과 같은 활발한 응원 활동은 사라졌고 대신 팬들은 저마다의 방식으로 임영웅을 응원했다. 공연 중 전광판에 등장한 팬들의 피켓과 플랜카드는 그 자체로 큰 의미가 있었다. 영웅님, 행복한 이 순간을 평생 기억할게요. 영웅님 덕분에 많은 상처가 치유됐어요. 엄마와의 행복한 추억, 영웅님 감사와 같은 문구는 팬들이 그에게 보내는 진심 어린 감사와 애정을 담고 있었다. 특히 고척돔 내의 팬 중에서는 할머니 팬들이 많았는데 그들은 행복한 순간 평생 기억할게요 라고 적은 스케치북을 머리 위로 들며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다. 이 모습은 다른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으며 임영웅 역시 무대 위에서 그런 팬들의 모습을 보며 마음이 뭉클해졌다. 팬들이 임영웅에게 보낸 응원 메시지들은 그날 공연을 더욱 특별하고 의미 있는 시간으로 만들어주었다. 스태프들의 헌신적인 노력과 팬들을 위한 배려. 이번 공연은 임영웅의 공연뿐만 아니라 스태프들의 헌신적인 노력이 돋보인 순간이기도 했다. 공연장 곳곳에는 형광조끼를 입은 안전요원들이 배치되어 중장년층 팬들이 불편함 없이 공연을 즐길 수 있도록 돕고 있었다. 공연장 내에서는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조치들이 취해졌으며 스태프들은 각자의 위치에서 관객들이 안전하고 차분하게 공연을 즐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했다. 특히 고척돔의 계단은 가파른 구조로 많은 팬들이 이동하는 데 불편함을 겪을 수 있었기 때문에 안내 요원들이 큰 역할을 했다. 한 안전요원은 이번 공연이 취소되면 그냥 쉬어야 할 줄 알았는데 공연이 진행되어서 너무 기쁘면서도 마음이 무겁습니다. 이렇게 애도 분위기 속에서도 공연을 진행할 수 있게 되어 다행입니다라며 자신이 맡은 역할에 대해 자부심을 느낀다고 말했다. 그의 말처럼 이번 공연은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상황 속에서 이루어졌으며 공연을 진행하는 모든 이들의 노력과 배려가 있기에 무사히 끝날 수 있었다. 임영웅의 마지막 인사와 팬들의 응원.
공연이 마무리될 즈음 임영웅은 팬들에게 마지막 인사를 전했다. 그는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랑에 감사드리고 이번 공연을 통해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이 공연을 준비해주신 모든 스태프들과 팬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앞으로도 언제까지나 여러분을 위해 노래하겠습니다라며 팬들에게 고마움을 표현했다. 그의 말 속에는 진심 어린 감동이 담겨 있었으며 팬들 역시 그의 인사에 크게 감동하며 그를 향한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다. 특히 공연을 마친 후 한 팬은 임영웅은 언제나 내게 큰 힘이 되어주는 존재입니다. 이번 공연도 그의 음악으로 위로받고 힘을 얻었어요. 비 온 뒤 땅이 더 단단해진다고 하잖아요. 이번 공연을 통해 임영웅과 팬들이 더 강해진 것 같아요 라는 글을 남기며 이번 공연이 단순한 콘서트를 넘어 팬들과 임영웅 간의 특별한 유대감을 더욱 강화한 계기임을 표현했다. 결론, 감동과 위로의 시간이었던 콘서트. 임영웅의 고척돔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주는 특별한 시간이었음이 분명하다. 애도의 분위기 속에서 진행된 이번 공연은 임영웅이 팬들과 함께 나눈 고요하고도 깊은 감동의 순간이었다. 팬들은 그의 음악과 메시지를 통해 큰 위로를 받았으며 그와 함께 더 단단해진 유대감을 느꼈다. 임영웅은 이번 공연을 통해 그의 음악이 단순히 사람들을 즐겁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고통과 슬픔을 함께 나누고 치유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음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이번 콘서트는 임영웅이 어떤 상황에서도 팬들과 함께할 수 있는 믿음직한 아티스트라는 사실을 보여주었으며 그의 음악이 가진 힘과 가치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확신하게 해준 공연이었다. 팬들은 그와 함께 나눈 이 특별한 시간을 평생 잊지 않을 것이다.